커피 아닌가? 응.
그리고 나 옛날에 향수 좋아했는데 결혼하고 나서 나 사람이 많이 변한다.
응.
나 옛날에 향수 맨날 뿌렸잖아, 야.
나 꼬시려고 그랬잖아, 너.
결혼하니까 한 번도 향수를 안 뿌려.
오십 킬로미터 신호위반 과속단속 구간입니다.
차가 너무 많은데?
음, 음. 어떻게 지내?
조용히 좀 해주라고.
음, 음.
아, 나 이 멋있는 장, 광경 찍고 싶은데.
보면 난 잘 지내.
Give you my heart, but don't break it. Let me soak in this for now.
그럼 좋은 방법이 있어. 십 초 한번 눌러보고 영상 보면 되니까.
<laughs> 찌마 진짜. 하트 한 번 해줘. 하트.
이거 하트야.
하트.
핫빛.
아, 진짜 왜 저래? 이게 뭐야? 하트비트야? <laughs> 진짜? 아니, 나 도라에몽. 아니, 뭐라고? 뭐라?
오이도로 오이소.
오, 이, 도.
배 타고 들어가야 되는 거 아니야?
어?
배 타고 들어가야 돼.
아, 무슨 배 타고 들어가지.
빨강등 내가 뭐야?
빨간 데 가자. 거기 좀 유명해 보인다.
뭔데 이거?
빨간, 빨간 등대기 쪽.
뭔지도 모르고 가? 빨강등 내가?
오빠가 찾지 말라며 내가 삐꾸 시킬까봐. <laughs>
오이도로 오이도 주고 마마 마마 I miss you I miss you 마마
어, 오빠 그거 같아. 그, 코코.
마마.
오, 바캉스 멋있는데. 오빠 성공한 씨이오 같아.
아, 노트북을 들고 와서 업무를 못 보네. 나 항상 원래 이동 중에 업무 보는데.
어, 노트북 있니? <laughs>
어? 노트북?
나 몰래 노트북 샀니?
노트북 있는데?
어?
노트북 있는데?
나 몰래 노트북 샀니? <laughs>
이 킬로미터 앞 시흥 스마트허브 월곶동 방면 오른쪽에 도시고속도로 출구입니다.
응? 얼굴 이상해. 오늘 뭔가 화장, 화장을 똑같이 했는데 왜 이렇게 이상하지? 오, 어이, 볼만해? 오, 이게 뭔데? 어디야? 이게 뭐람? 대박이다. 미세먼지. 이게 다야? 바람이 너무 많이 부는데 갑자기? <laughs>
박치다.
이런 거 아니야? 이러다 넘어져. 올라와 빨리. 오이도. 커피 아닌가? 빨간 등대인가 봐 이게. 뭐? 내가 봤던 데는 다른 지점인가?
이상형.
없을 것 같은데? 먹어봐. 맛이 없을 것 같아.
음,
먹지도 않았잖아.
맛있는데? 이게
솔티크림?
근데 좀 크림이 좀 먹어봐. 약간 아이스크림 같이 생긴. 바꿔 바꿔 먹으면 안 되나? 다이어트 할 거니까 예를 들어 오빠 치킨 먹을래?
어. <laughs>
어? 오빠 뭐 시켜 먹을까? 오빠 배고프지? 오빠 뭐 먹자? 이런 말 금지.
알았어. 하면은?
오케이?
어, 하면?
하면 했을 때 바로 그냥 먹든 안 먹든 오만 원.
응. 음, 응.
오케이?
그러면 너가 먹, 오빠가 먹자 하면?
나는 십만 원.
오빠 나한테 백만 원 줘야지. 한 번 먹을 때마다. <laughs> 그래야 너가 살 빼지.
이 단가가 왜 이렇게 세요? 나한테 동영상 하나 보내놔.
찍. 알았어, 찍. 복사.
내가 지우면 그만이니까.
알았어, 인쇄. 찍. <laughs>
이렇게?
어, 근데 어떻게 사람들이 찍어 왜 안 보여, 갑자기?
카메라 여기 있잖아.
아, 아, 아. 안녕. 우리를 위한 말이야, 자기야. 예쁜 손님 또 오셨군요. 이제 안 올 거예요. <laughs> 이게 오빠가 고른 <laughs> 불란서 커피, 저게 제가 고른 아메리카노예요. <laughs>
괴물?
아니 이게 이 붙어있는 게 유행이라고.
아, 뭐냐고 이거 뭐가 붙어있는 거야?
나도 모르겠어. <laughs>
괴물 아니야?
우리 오빠 너무 예쁘다. 뭐야, 연예인이야? 뭐야? 연예인이야?
어?
다 쓰라고 천 원? 고맙다, 야.
오빠 우리 내기 하자. 내기 하자.
얼마빵? 현찰 아니면 안 해.
어, 십만 원.
진짜로, 아, 줄, 청, 줄, 시작 줄 것만 해.
오만 원.
오만 원?
어.
오만 원? 찍어줄게.
어머, 어머.
<laughs>
아, 짜증나. 왜 이렇게 안 맞는데?
세게 던져, 세게.
아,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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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이십오 점, 이십오 점.
다시, 다시, 다시.
아, 이십오 점이야. 끝났어.
다시.
Push the start button. Ready? First quarter start.
오빠도 못하겠어.
Two point. Two point. Two point. Two point. Two point. Two point. Three point.
야! 뭐 있나 봐봐. 뭐, 뭐, 손게임 있어?
어, 있어.
손게임!
있어, 있어.
와, 우리 거의 이 년 만이다, 자기야, 그지?
지켜주지도 못한 내게 넌 자꾸 사랑한다는 말만 할 수 있다면 아직 남겨진 내 맘 전하고 사랑을 믿어요. 볼 수 있다면.
아, 미세먼지가. 아까 거기랑 이어진대지, 여기가. 그거 방귀대장 퐁퐁이 아니야?
몰라.
아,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
나 올라가는 거 아니야? 나는 그때만 보면 올라가 보고 싶어.
나도.
어떻게 그래?
근데 목이 안 될걸? 이렇게 많아, 자기야? 어? 말맹이가 왜 이렇게 많아? 패키지를 되게 잘 해놨네. 예쁘게. 참, 어, 이제 나왔나 보네? 뜨겁다. 마스크 빼봐. 어때?
어, 뜨거.
어? 맛있어?
엄청 커.
음, 근데 싸다. 우리 타임스퀘어 가자.
지금?
아니, 이따가.
일단 닫지.
여덟 시, 일곱 시.
왜?
타임스퀘어 엄청 맛있는 떡이 있대.
없어, 그때 가면.
아니야, 아니야. 그 팝스토어로 하고 있대.
없어, 없어.
짜증나. 맛있다. 오빠 손 갖다 대봐. 얼마나 큰지. 핸드폰만 해. 대박. 변치 않는 한결같은 마음으로 당신 곁에 있음을 감사하는 현명한 아내, 아내가 되겠습니다. 사랑하는 마음으로 늘 당신의 편에 서서 당신을 이해하며 든든한 아내가 되겠습니다.
오늘 소중한 그대를 아내로 맞아 평생의 소중한 인연으로 이어가고자 합니다. 신실한 마음으로, 배려하는 마음으로, 삶의 모든 것을 함께 공유하는 마음으로 당신의 곁에서 항상 함께하며 삶을 채워줄 수 있는 따뜻한 남편이 되겠습니다. 늘 한결같이 사랑하고 존중하며 살아갈 것을 부모님과 참석하신 모든 분들 앞에서 맹세합니다.